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보통 쓰는 컴퓨터로는요, 풀려면 수천 년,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오래 걸릴 문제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걸 순식간에 해결할 수도 있다. 이런 잠재력을 가진 기술이 바로 양자 컴퓨팅인데 이게 요즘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요. 오늘은 특히 이 분야에서 앞서 나가는 회사 중 하나죠. IBM. IBM이 최근에 내놓은 새로운 양자 컴퓨팅 칩, 룬하고 나이트호크에 대해서 좀 깊게 파볼까 합니다. 이 칩들이 뭐 하는 애들인지, 또 양자 컴퓨팅의 가장 큰 숙제라고 하는 그 오류 문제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풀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런 발전이 우리 컴퓨팅 미래에 뭘 의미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자, 그럼 먼저 IBM의 룬 칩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게 뭐 당장 쓰려고 만든다기보다는 2020년대 말까지 좀 쓸만한 양자 컴퓨터를 만들겠다, 이런 큰 그림 아래서 나온 실험적인 칩이라고 하는데요. 뭐가 특별한가요?
네, 룬칩은 IBM의 그 장기적인 계획에서 되게 중요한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제대로 알려면 양자 컴퓨터 개발 자체가 왜 이렇게 힘든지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좀 봐야 하거든요. 양자 컴퓨터는 아시겠지만 원자나 전자 같은 아주 작은 입자들의 이상한 행동, 그러니까 양자역학을 써서 돌아가잖아요. 근데 이 양자 상태라는 게 이게 엄청나게 예민해요. 아주 작은 소음이나 뭐 진동, 심지어 우리가 보려고만 해도 상태가 휙 바뀌거나 정보가 그냥 사라져버릴 수가 있어요. 이걸 결맞음 상실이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양자 컴퓨터가 오류에 아주 취약한 이유죠.
아, 그 상태 자체가 그렇게 불안정하다는 거군요.
네, 맞아요. 기존 컴퓨터도 오류야 나지만 양자 컴퓨터 오류는 훨씬 골치 아파요. 그냥 0이 1로 바뀌는 게 아니라 양자 정보 자체가 그냥 깨져버릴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론적으로 계산이 빠르다고 해도 이 오류를 제대로 못 잡으면 결과가 믿을 만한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IBM만 그런 게 아니고 뭐 구글이나 인텔, 아마존 같은 다른 큰 회사들도 다 이 오류 잡는 기술 개발에 진짜 목숨 걸고 있어요.
와, 그 오류 제어가 정말 보통 일이 아니겠네요. 근데 IBM이 이걸 풀려고 2021년에 되게 독특한 생각을 내놓았다고 들었어요. 그 왜 우리 휴대폰 신호 약할 때 신호 보정하는 그런 통신 기술 원리를 양자 컴퓨터에 쓴다는 그런 거였다면서요? 게다가 뭐 양자칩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기존 컴퓨터 칩이랑 같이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아주 창의적이었죠. 통신 쪽에서는 데이터 보낼 때 잡음 때문에 오류 생기는 거 막으려고 오류 정정 보호라는 걸 쓰거든요. IBM이 바로 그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양자비트, 그러니까 큐비트의 오류를 찾아내고 고치는 데 써보자, 이렇게 시도한 거예요.
하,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복잡한 오류 수정 작업을 양자칩한테만 다 시키는 게 아니고 우리가 보통 쓰는 CPU 같은 고전적인 컴퓨터 칩이랑 협력하게 설계를 했다는 거죠.
양자칩이 오류가 날 것 같으면 그 정보를 고전칩으로 보내요. 그럼 고전칩이 복잡한 패턴을 분석해서 이렇게 고치는 게 제일 좋겠다 하고 계산해서 다시 양자칩한테 알려주는 식으로요.
오.
뭐랄까 하이브리드 두뇌처럼 같이 일하는 거죠.
양자 기술이랑 고전 기술이 협력한다니. 와, 듣기만 해도 엄청 복잡할 것 같은데요. 이 아이디어 나왔을 때 평가는 좀 어땠어요?
그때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진짜 주목 많이 받았어요. 가트너의 마크 호바스 같은 분석가는 이걸 보고 아주 아주 영리하다 이렇게 평가하면서도 동시에 이게 칩 만들기를 엄청나게 어렵게 만들 거라고 딱 짚었죠.
아, 왜죠?
왜냐면요. 그냥 계산하는 큐비트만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걔네들끼리 오류 정보를 주고받고 또 고전 칩이랑 통신도 해야 하고 오류 고치라는 명령도 수행해야 하고 이런 걸 위한 추가적인 양자 회로나 연결 구조들이 칩 안에 막 복잡하게 얽혀놔 하거든요. 기본적인 큐비트 말고도 이런 부가적인 것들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해지는 거예요.
그렇군요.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워 보였던 그 영리한 아이디어가 이제 룬이라는 실제 칩으로 만들어져서 테스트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냥 이론이나 설계도에 머문 게 아니라 진짜 물리적인 칩으로 나왔다는 것 자체가 양자 컴퓨팅 기술이 한 단계 나아갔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네.
물론 이게 뭐 바로 쓸 수 있는 양자 컴퓨터로 이어진다는 뜻은 아니에요. 이 복잡한 구조가 과연 수백 수천 큐비트 규모로 커져도 안정적일지, 오류 수정 효율이 진짜 기대만큼 나올지 이런 건 앞으로 계속 봐야죠. 하지만 첫 발을 뗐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복잡한 걸 실제로 만들려면 제조 기술이 정말 정밀해야 했을 것 같은데요. 혹시 그 배경에 뭐 특별한 게 있었나요? 뉴욕에 있는 올버니 나노테크 컴플렉스라는 곳을 썼다던데 거기가 이런 걸 가능하게 한 비결 같은 건가요?
정확해요. IBM 연구소 소장인 제이 감베타도 그 부분을 강조했는데요. 올버니 나노테크 컴플렉스가 그냥 연구시설이 아니에요. 거기는 세계 최첨단 반도체 공장이랑 똑같은 수준의 그 EUV 노광 장비 같은 최첨단 칩 제조 설비랑 공정 기술을 다 갖춘 곳이거든요.
아, 정말요?
네, 그러니까 IBM이 머릿속으로 그린 그 복잡하고 미세한 양자칩 구조를 진짜 나노미터 수준 정밀도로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기반이 있었던 거죠. 이런 최고 수준의 제조 능력이 없었다면 룬 같은 실험적인 칩은 만들기 어려웠을 거예요. 아이디어도 중요하지만 그걸 만들 기술이 받쳐줘야 하는 거죠.
장기적인 실험 결과인 룬칩도 정말 대단한데 좀 더 가까운 시일 내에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 칩도 있다고요? 나이트호크 칩이요. 이건 룬이랑은 뭐가 다르고 언제쯤 써볼 수 있을까요?
네, 나이트호크는 룬하고는 좀 다르게 좀 더 단기적인 목표, 그러니까 실제 문제를 푸는 능력을 보여주는 데 집중한 칩이에요.
아, 실용적인 측면이군요.
네, IBM 발표로는 이 칩이 올해 말, 그러니까 2025년 말까지는 외부 연구자나 기업 개발자들이 클라우드로 접속해서 직접 써볼 수 있게 제공될 거라고 해요.
오, 올해 말이에요. 얼마 안 남았네요.
그렇죠.
룬이 미래를 위한 실험이라면 나이트호크는 지금 당장 양자 컴퓨팅이 얼마나 쓸모 있는지 보여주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나이트호크 칩 얘기할 때 꼭 나오는 개념이 있던데요. 양자 우위요.
아, 네. 양자 우위, 퀀텀 어드밴티지 또는 뭐 양자 이점이라고도 하죠. 이게 뭐냐면 특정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양자 컴퓨터가 현재 존재하는 제일 센 고전 컴퓨터, 그러니까 슈퍼컴퓨터보다 더 빠르거나 더 효율적으로 답을 찾는 시점을 말해요.
아, 특정 문제에 한해서군요.
네, 맞아요. 그냥 이론상 빠르다는 걸 넘어서 실제로 어떤 계산 작업에서 고전 컴퓨터의 한계를 뛰어넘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럼 IBM은 언제쯤 이건 달성할 걸로 보는 건가요?
IBM은 바로 이 나이트호크 칩을 써서 내년 말, 그러니까 2026년 말까지는 일부 최적화 문제나 뭐 신소재 개발 시뮬레이션 같은 특정 분야에서 이 양자 우위를 달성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어요.
내년 말.
네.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양자 컴퓨팅이 오랫동안 그냥 이론이랑 실험실에만 머물러 있었는데 드디어 실제 산업 현장의 복잡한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거죠. 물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특정 문제에 한정된다는 점은 분명히 해야 하고요. 모든 문제에서 다 뛰어난 건 아니니까요.
그래도 내년 말까지 일부 문제에서라도 슈퍼컴퓨터보다 더 잘한다면 와, 정말 대단한 건데요. 근데 여기서 IBM의 행보가 좀 더 재미있는 게 그냥 우리 양자우위 달성했어요 하고 발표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면서요? 관련 코드를 공개하고 외부 커뮤니티랑 같이 검증하려고 한다고요? 왜 이렇게 개방적으로 하는 걸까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 부분이 지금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되게 중요한 흐름을 보여줘요. IBM의 제이 감베타 소장도 그냥 헤드라인 장식이나 논문 발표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딱 잘라 말했거든요. 과거에도 뭐 여러 연구 그룹이나 기업들이 양자 우위를 했다고 주장했지만 그 근거가 된 문제 자체가 타당했는지, 비교한 고전 컴퓨터 알고리즘이 최선이었는지 이런 걸로 학계랑 산업계에서 계속 논란이 있었어요.
아, 그런 논란들이 있었군요.
네. 그러니까 IBM은 다른 길을 택한 거죠. 나이트호크로 양자 우위라고 할 만한 결과가 나오면 관련 코드를 공개하고 다른 연구자들이나 개발자들이 직접 자기 시스템에서 돌려보고 검증할 수 있는 플랫폼을 주겠다는 거예요. 뭐랄까 공개적인 성능 시험장 같은 걸 만들려는 시도죠.
오, 되게 투명하네요.
그렇죠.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째는 투명성을 높여서 기술 주장에 대한 신뢰를 얻으려는 거죠. 커뮤니티가 직접 검증할 수 있으면 진짜 양자 우위랑 그냥 과장된 주장을 가려내기가 더 쉬워지겠죠.
네, 그럴 것 같아요.
둘째는 이게 양자 컴퓨팅 분야 전체가 같이 발전하는 그런 협력적인 생태계를 만들려는 전략으로도 볼 수 있어요. 어떤 문제가 진짜 양자 컴퓨터에 맞는지, 어떤 알고리즘이 좋은지 다 같이 배우고 알아가는 과정을 만드는 거죠.
협력 생태계.
셋째는 어쩌면 IBM이 이런 공개 검증 방식으로 양자 우위의 표준을 만들려는 의도도 있을 수 있어요.
자기들 플랫폼이랑 방식으로 검증된 결과만 진짜 양자 우위로 인정받게 된다면 기술 리더십을 더 확실히 할 수 있잖아요.
아,
그냥 기술 개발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분야의 게임 룰을 만들려는 시도로 볼 수도 있는 거죠.
단순히 기술 발표가 아니라 커뮤니티랑 같이 검증하고 표준까지 만들려는 전략적인 움직임이네요. 확실히 깊은 뜻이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럼 오늘 얘기 나눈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IBM이 2020년대 말 실용적인 양자 컴퓨터를 목표로 룬이라는 실험적인 칩을 통해서 독창적인 하이브리드 오류 수정 방식을 구현했고, 여기에는 최첨단 제조 기술이 아주 중요했다는 거. 그리고 동시에 단기적으로는 올해 말에 나올 나이트호크 칩으로 내년 말까지 특정 문제에서 양자 우위를 달성하려 하고 그 결과를 커뮤니티와 투명하게 검증하려는 개방적인 방식을 쓰고 있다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계속 한계를 넘어서려는 노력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모든 기술 발전이 결국 우리한테 어떤 의미를 줄까요? 뭐 양자 컴퓨터가 풀 수 있다고 기대되는 문제들은 신약 개발, 신소재, 금융 예측, 물류 최적화, 정말 다양하잖아요. 어쩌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 사회의 복잡한 문제들을 푸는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강력한 기술이 앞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 같으신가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지금 우리 관심은 주로 양자 우위, 그러니까 기존 컴퓨터보다 얼마나 더 빨리 푸냐, 여기에 많이 쏠려 있잖아요. 물론 이것도 중요하죠. 근데 이 단계를 넘어서 양자 컴퓨터가 지금보다 훨씬 더 안정되고 오류도 거의 없고 더 많은 사람들이 쉽게 쓸 수 있게 된다면 그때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 더 안정화되고 접근성이 높아진다면요.
네, 그때 우리는 그냥 기존에 못 풀던 문제를 더 빨리 푸는 걸 넘어서 아마 지금은 질문조차 못하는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질문을 던지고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문제를 풀게 될지도 몰라요. 예를 들면 복잡한 생명현상의 근본 원리를 파헤치거나 우주의 비밀을 푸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겠죠. 과학이나 큰 산업뿐 아니라 어쩌면 여러분 각자가 일하는 분야나 일상생활에서 이 강력한 컴퓨팅 파워가 어떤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쓰일 수 있을지 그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 한번 자유롭게 상상해 보시는 것도 이 기술의 미래를 그려보는 재미있는 방법이 될 겁니다.